안녕하십니까. 힐링스쿨 교장 황성수입니다. 이번에는 한 26, 24명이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고혈압이나 당뇨 가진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질병들을 가지고 고생하다가 이제 저한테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릎 관절염이든지 만성 신부전이든지 두드러기든지 이 단순한 비만이든지 이런 이제 문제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고혈압 당뇨를 가지신 분 중에 아주 열심히 한 분들은 오랫동안 먹던 약을 다 끊죠. 그러나 열심히 안 한 분들은 혈압, 혈당 수치가 별로 변동이 없어서 약을 못 끊고 그렇게 또 시간만 이제 흘러 보내게 되었습니다. 현미 채식을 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열심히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다 효과를 봅니다. 100이면 100 다는 아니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효과를 봅니다. 안 하는 사람들은 물론 이 효과가 없게 되는 것이죠. 체중을 가장 많이 뺀 사람은 7kg을 뺐대요. 그러니까 3주에 7kg을 뺐으니까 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 6kg 뺀 분들이 한 3분 정도 계십니다. 전혀 이 효과가 없었던 분은 체중 하나도 못 뺀 분요. 이런 분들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제대로 못했다, 그런 이제 분들도 있고요. 또 아직도 이 현미채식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가지고 하다가 말다가 이런 이제 분들은 효과가 없었죠. 이번에도 이 고혈압 당뇨가 이제 낫는 것은 이제 말할 것도 없고, 그런 병과 더불어서 함께 갖고 있던 그런 여러 가지 병들이 좋아지죠. 이번에 꼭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분은요, 한 10년 동안 고혈압 당뇨도 물론 있었지만은 한 10년 동안 두드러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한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밤에 가려워서 잠을 제대로 이제 못 자죠. 그리고 걸핏하면은 이게 뭐가 피부에 발진이 됩니다. 두드러기가 생기고요. 그래서 밤에 깊이 못 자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치 못하죠. 그런 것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에도 커피 몇 잔씩 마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분 얘기를 들어보면요, 본래 고혈압만 있었는데 현미채식을 좋다는 것을 이제 제대로 모르고 이제 못했죠. 그러다가 피부병이 생겨가지고 그 약을 썼는데 굉장히 많은 양을 썼습니다. 이 피부에 가장 효과적인, 그러나 부작용이 굉장히 심한 약이 있는데 그게 바로 스테로이드라는 약입니다. 이거 쓰면은 혈압도 올라가고 당뇨도 잘 생깁니다. 아마 그 약 때문에 그랬는지 잘 모르지만은 아마 그랬을 거로 생각이 드는데 당뇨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물론 당뇨약도 쓰고요. 그러다가 이제 힐링스쿨을 알게 돼서 저한테 오셨는데요. 현미채식을 했더니 고혈압, 당뇨 약을 끊을 정도로 혈당이 다 내려갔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가려움증, 두드러기 이런 것들도 대폭 줄었습니다. 전에 비해서 약도 대폭 줄었지만은 매일 먹던 그 두드러기 약을 이틀에 한 번 정도 먹어도 꽤 괜찮다, 견딜 만하다, 매일 먹었을 때보다 오히려 이제 더 낫다 하는 그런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커피를 안 마셔도 아침에 굉장히 개운하고 상쾌하고 몸이 가뿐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미채식은 고혈압 당뇨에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를 하는데요. 그 외에도 이제 들어보셨다시피 알레르기 같은 이런 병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에게 많은 알레르기 병은 아토피죠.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 그리고 천식 같은 이런 이제 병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어른들에게도 있습니다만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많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병 때문에 고생하는 아이들이 참 굉장히 많고, 또 그런 것들은 한번 생기면은 잘 안 낫고 나이가 많아서 어른이 되면 좀 나아진다고 할 정도로 현대의학이 참 이 해결을 잘 못 해줍니다. 이런 것들을요, 현미채식 해보십시오. 굉장히 쉽게, 굉장히 빠르게 그렇게 낫습니다. 어른이 아픈 것도 좀 물론 이제 참 고생이 되겠습니다만은 아이들 아픈 것을 보는 부모들 심정 참 힘들겠죠. 아이들에게 무엇보다도 이 중요한 것은 그 현미채식을 해서 이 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지게 하는 그런 겁니다. 알레르기 때문에 지금 고생하고 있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현미채식 시작해 보십시오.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